브로콜리 추출물에다가 이 마데카솔 겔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흔들어서 만든 이 토너. 여러분 안녕하세요, 쑥입니다. 어, 오늘은 요즘처럼 정말 갑자기 조금 쌀쌀해지면서 저처럼 이렇게 건성 피부는 진짜 너무 건조하면서 주름이 더 보여서 좀 많이 신경 쓰이잖아요. 좀 어떤 거를 더 추가를 해야 할까 좀 고민 한 번쯤은 하게 되는데, 오늘 영상 역시 조금 큰 비용 안 들이고 보습에도 좋고 이렇게 주름까지 조금 쫙 펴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까 끝까지 시청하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진짜 조금 한 번만 해도 좀 다음날 당장 아주 빠르게 효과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오늘도 좀 보습 폭탄에 이 주름까지 한번 우리 같이 해결해봐요. 바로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재료는 어, 바로 이 바세린, 그리고 미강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란 노른자예요. 오늘 주름에 도움을 조금 주는 거는 이 미강유랑 바로 이 노른자인데요. 이 미강유는 제가 정말 많이 활용하는 홈케어 꿀템인 거 제 영상을 좀 꾸준히 봐오신 구독자분들이라면 조금 아실 텐데, 이 미강유의 효능도 뭐 건강 채널이나 피부 채널에서 좋다고 소개가 되는 거를 따라서 제가 미강유만 한번 그냥 피부에 발라봤었거든요. 근데 트러블도 없고 저는 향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진짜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어, 미강유는 특히 뭐 쌀겨에서 추출한 오일인데 쉽게 말해서 그냥 현미유예요. 뭐 토코페롤, 레시틴, 뭐 비타민 E, 미네랄 성분들이 조금 기미와 이런 잡티 제거 효과에 굉장히 좋고, 우리 왜 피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특히 항산화 물질이 진짜 진짜 필수인데, 이 미강유에는 특히 비타민 E가 특히 다량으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또 알레르기 유발 물질인 뭐 히스타민 생성을 조금 억제해주는 아라비녹실란 성분도 있어가지고 피부에 사용을 해도 조금 알러지 반응이 덜하고 조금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계란 노른자에도 비타민 A, E 모두 들어있어가지고 뭐 피부 탄력 증진이랑 톤도 조금 환하게 해주면서 특히 이 아미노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 피부 장벽 강화 효과에 아주 도움을 많이 줘요. 이런 이 노른자에 함유된 뭐 다양한 영양분이 이런 미세한 주름을 조금 완화해주는 효과까지 좋기 때문에 뭐 홈케어 팩으로 아주 활용을 정말 많이 하는 좀 빼놓을 수 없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바세린은 뭐 집에 하나씩 가지고 있을 정도로 보습의 뭐 끝판왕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물론 뭐 바세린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많지만 저는 조금 잘 맞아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바세린은 뭐 석유, 뭐 미네랄 오일을 좀 정제해서 만든 건데, 뭐 석유 어, 뭐지? 하실 수도 뭐 있지만 천연 본래의 성분이고 순도가 굉장히 높은 바세린은 의료용으로도 사용하는 정말 오히려 불필요한 것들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뭐 아기부터 모두 연령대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뭐 그렇다고 뭐 이거를 매일 정말 뭐 사용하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저처럼 이렇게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뭐 바세린이 피부 표면을 조금 코팅을 해주기 때문에 수분이 좀 빠져나가지 않도록 좀 보습 밀폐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보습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특히 이렇게 요철이 많은 피부라든지 그리고 주름이 많은 피부에는 굉장히 효과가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우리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어, 바세린을 먼저 저는 이렇게 한 티스푼을 조금 크게 이 정도 이렇게 덜어주고요. 미강유는 어, 밥 숟가락으로 크게 한 티스푼, 그리고 이 노른자는 먼저 이렇게 잘 분리를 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쏙 넣어주세요. 어, 그리고 충분히 이 바세린이 다 풀어질 때까지 섞어주면 되는데요. 이 미강유도 오일이기 때문에 이 바세린이 정말 힘들지 않게 되게 잘 풀어져요. 그래도 중간중간 조금 뭉쳐지지 않도록 뭉쳐있으면 이렇게 좀 눌러주면서 치대듯이 이렇게 최대한 잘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준비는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고 큰 돈 안 들이고 관리가 가능하죠, 여러분. 저는 세안은 하고 왔고요. 어, 브로콜리 추출물에다가 이 마데카솔 겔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흔들어서 만든 이 토너, 이렇게 그냥 브로콜리 추출물도 뭐 다른 성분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뭐 전혀 반응이 일어날 것 같지 않아서 브로콜리 추출물하고 마데카솔 겔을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그냥 넣은 다음에 그냥 흔들어 봤어요. 근데 이게 겔이라서 그런지 충분히 흔들어 주면은 이 겔이 처음에는 잘 안 녹는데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흔들어 주니까는 충분히 다 녹더라고요. 그리고 거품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이 거품이 다 가라앉고 보면은 이렇게 뿌옇게만 보이고 뭐 덩어리가 많이 보이거나 하지 않아요. 충분히 잘 녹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 어, 지금 한 일주일 넘게 사용을 했는데, 어, 굉장히 피부가 정말 더 하얘져서 오히려 이제 에센스나 이런 걸 섞어서 쓰지 않고 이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들어갔잖아요. 근데 브로콜리도 미백에 좋고 여기에 센텔라 아시아티카 이 마데카솔 겔이 같이 섞이니까 확실히 좀 피부가 많이 환해지는 것 같아요. 대신에 저는 요즘 이 토너를 사용하고 세럼이랑 뭐 크림이랑 이런 데는 마데카솔 겔을 사용은 안 하고 그냥 이 토너만 지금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안을 하고 이렇게 토너를 사용한 다음에 이 바세린 미강유 노른자 팩 만들어 놓은 거를 이렇게 발라주면 되거든요. 먼저 토너부터 한번 뿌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굉장히 촉촉해요. 이게 브로콜리 추출물도 굉장히 촉촉해서 건조하지도 않고 일단 되게 피부가 굉장히 이렇게 환해지는 게 확실히 이 마데카솔 겔의 효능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밀도감이 진짜 확실히 다른 토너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토너를 사용한 다음에 이 바세린 미강유 노른자 팩을 이렇게 발라주면 되는데요. 이거는 팩 브러쉬로 발라주는 게 가장 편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 팩 브러쉬로 얼굴에 이렇게 쓱쓱 잘 발라주시면 돼요. 이게 바세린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라지고요. 이제 잘 흘러내리지 않아요. 농도도 딱 적당하고 미강유도 오일이잖아요. 그래서 오일과 조금 오일이 같이 섞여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펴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올려주세요. 도톰하게 다 올라갈 수 있도록 충분히 올려주시고요. 항상 이 나비존 부분이 건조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더 충분히 올려주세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펴서 팩을 먼저 바르고 나서 그런 다음에 마스크 시트를 붙여줄 건데, 이 마스크 시트는 이렇게 구매할 때 보면은 좀 두께감이 두꺼운 것도 있거든요, 여러분. 너무 두꺼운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얇은 게 더 활용하기가 좋으니까 구매하실 때는 조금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마스크 시트를 뜨는 부분은 먼저 이렇게 잘라가지고 부착을 시켜주고요. 마스크 시트가 많이 뜨지 않고 괜찮다고 하시면 굳이 이건 꼭 잘라야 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이게 저한테는 조금 너무 이렇게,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자꾸 이렇게 너무 뜨고 커가지고 저는 이렇게 위에 마스크 시트를 한번 붙여주면 이게 한 번 더 이렇게 이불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피부 속으로 더 보습 효과를 더 충분히 조금 밀어 이렇게 사이사이를 채워주는 역할을 더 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시트지를 한번 붙여주고 나서 이 위에다가도 한 번 더 이 팩을 도톰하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충분히 발라주세요. 이 위에 한 번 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시 발라줘야지 이 팩이 더 흡수가 더 잘 되고, 그리고 나중에 팩을 제거할 때 더 깔끔하게 제거하기도 더 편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어, 조금 케어에 관심이 좀 많이 있고 홈케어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마스크 시트지는 진짜 구매해 놓으시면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팩이 조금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발용 브러쉬, 팩 브러쉬가 따로 있는데 이렇게 골고루 싹 이렇게 특히나 각질이 많은 뒤꿈치라든지 옆에 특히 발 라인 건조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 비닐캡이에요. 근데 제가 헤어 어, 관리할 때 이 비닐팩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발에다가 이렇게 발에다가 양말처럼 이렇게 두 개를 다 이렇게 잘 발라준 다음에 이 비닐캡을 씌워주고 한 십오 분 이렇게 하면은 발을 한 십오 분 정도 하게 되는 거고, 이 얼굴 팩은 이십 분 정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분이 지나서 보면은 바세린이 약간 코팅을 해주면서 약간 굳는 느낌이 약간 있거든요, 여러분. 그때 이렇게 시트를 제거를 해주고 나서 약산성의 폼클렌징으로 세안을 가볍게 해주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발도 이렇게 뒤꿈치나 막 옆라인 각질이 많은 부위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충분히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충분히 문질문질 해주고 나서 발은 물로만 깨끗하게 그냥 헹궈주면 돼요. 세안을 빨리 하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세안을 하고 왔는데 폼클렌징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이게 완전히 막 뽀드득거리게 이 바세린이 다 닦여나가는 느낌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약간 만져봤을 때 약간 조금 바세린의 그 코팅막이 살짝 느껴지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얼굴도 피부가 엄청 그냥 보들보들하고 이 노른자 영양감이 또 들어가면서 피부도 굉장히 탄력감도 좀 좋아지고 하얘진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발도 한번 만져보시면은 진짜 이게 자극 없이 피부 뭐 스크럽 이런 거 하나도 안 했는데도 보들보들해져가지고 진짜 발이 이렇게 뽀해집니다, 여러분. 저처럼 어, 얼굴에 팩을 다 하고 양이 조금 남으면은 이렇게 발 관리까지 꼭 한번 같이 해보세요. 진짜 일석이조로 진짜 효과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세안을 하고 나서 다시 저는 이 토너 있잖아요. 제가 만들어서 요즘 사용하는 마데카솔 겔 토너, 이거를 한 번 더 발라줘요. 이 토너를 발라주고, 저는 이 팩을 한 날은 이렇게 토너만 바르고 이 수면팩만 진짜 듬뿍 바르고 자거든요, 여러분. 그냥 편하게 그냥 수면팩으로 사용하기는 진짜 추천드릴 수 있는데, 제가 왜 마데카솔 겔이 좋았던 이유가 시카 성분인 병풀 추출물 함량이 좀 많아서잖아요. 근데 이 시카 성분들이 특히 유수분 밸런스가 깨졌을 때 우리가 트러블이 진짜 올라오기가 쉬운데, 이 빠르게 피부를 진정을 시켜주는 효능이 굉장히 좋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 라네즈의 시카 슬리핑 마스크 팩에 더 강력한 뭐 자생 성분인 포레스트 이스트가 이 마데카소사이드 대비해 뭐 피부 자생 효능이 백십일 점 구 퍼센트나 뛰어나기 때문에 진짜 빠르게 장벽을 강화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렇게 바세린 팩을 한 날은 이 토너랑 이것만 진짜 듬뿍 바르고 자는데, 자고 일어나도 진짜 피부가 엄청 촉촉하고 그 다음날 이 노른자 팩하고 바로 그 느껴지는 이 보들보들한 느낌이 그대로 조금 유지가 돼서 굉장히 만족하고 잘 꾸준히 정말 사용하는 수면팩이에요. 진짜 피부가 엄청 매끈해져가지고 어, 한번 발라볼 건데 저는 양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한 이 정도? 보이시려나? 진짜 피부가 엄청 매끈해져가지고, 왜 어, 제가 니, 니베아 크림이랑 마데카솔 연고 팩도 알려드렸었는데, 왜 니베아 크림 좀 꺼려주시는 분들, 뭐 비리 좀 걱정되시고, 뭐 이렇게 여드름, 뭐 트러블, 뭐 지성 피부 이런 분들은 좀 걱정되신다는 댓글이 약간 있었거든요. 그렇게 니베아 크림이 조금 꺼려지시는 분들은 니베아 크림 말고 이 라네즈의 시카 슬리핑 마스크 수면팩 있잖아요. 이거 활용해서 팩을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렇게 한 번씩 피부 결대로 쓸어주신 다음에 두드려주기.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 그리고 통통통. 이게 패딩 효과가 진짜 피부를 순환해주는 효과도 굉장히 좋고요. 흡수력을 훨씬 더 높여드려요. 그리고 힘을 빼서 이렇게 통통통통만 해주시면 돼요. 엄청 촉촉해요, 진짜. 그리고 발도 진짜 하고 나서 지금 저도 씻고 왔는데, 제가 지금 이게 원피스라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진짜 엄청 보들보들 매끈해져 있거든요. 근데 각질이 워낙 발은 두꺼워서 다시 금방 건조해지고 각질이 또 쌓이고 올라오거든요. 꼭 발 닦고 지금 주무시기 전에 바른 이 니베아 크림 있잖아요, 여러분. 니베아 크림을 이렇게 듬뿍 바르고 오늘은 덧신 양말을 꼭 쓰고 주무셔보세요. 진짜 발도 엄청 다음날 보면은 진짜 뽀얗고 예뻐져 있어요. 저는 진짜 발이 되게 못생겨가지고 맨날 이렇게 발가락을 이렇게 접고 있는 게 습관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여러분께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니까는 진짜 너무 민망스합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진짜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이 비용도 많이 안 들고 어렵지 않은 방법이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아마 이 얼굴도 발도 같이 뽀얘지고 정말 보들보들 주름이 정말 싹 감춰질 거예요. 아, 그리고 바세린은 제가 아까 폼으로 아주 싹 잘 닦이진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수면팩도 정말 듬뿍 바르고 자기 때문에 저는 꼭 일어나서 아침에는 클렌징 오일로 일 차 세안을 해주고 그 다음에 폼 세안까지 이중 세안을 꼭 해주거든요. 그래야지 바세린이 말끔하게 세정이 돼서 모공이 막히지 않아서 트러블 위험이 없게 돼요. 지금 저와 같은 막 건조하고 뭐 칙칙하고 주름이 살짝 보이는 이런 같은 고민이 있는 분들이라면은 함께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해보고 좋은 효과 다 같이 봐서 예뻐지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공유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